자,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과 더불어서 이게 또 먹고 먹고 또 먹고가 할 수 있는 종목이 분명 있으실 거 아니에요.
<laughs>
알짜배기 효자 종목이 어떤 건지 함께 힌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, 우리가 사실 증시를 대하거나 종목을 대해보면요. 사실 많이 오르고 급등하는 종목을 늘 꿈을 꿉니다. 하지만은 실제로 거래를 해보면은 무조건 계속 오른다고 해서 좋은 주식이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이 종목을 사서 수익이 나서 팔았어요. 팔았는데 그 판 다음부터 계속 날아간다면 그 종목은 엄청나게 아까워지잖아요. 근데 팔고 난 다음에 다시 내려오면은 종목은 좋은데 또 내려와주면 또 사겠죠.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하기가 참 좋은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런 종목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좋은 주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막 급등하는 종목보다는 왔다 갔다 해주는 종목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종목으로 샀다 팔았다를 많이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번에 최근에 거래하는 종목 중에서는 흥아해운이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.
어,
그래서 또 올라갈 만하니까 또 밀려 나옵니다. 밀려 나오면 우리 입장에서는 <laughs> 야, 이거 thank you지 하면서 또 살 수 있는 거죠.
그죠.
그래서 이런 종목을 한번 노려보시고, 자, 원래 한, 한 해도 참 복잡하고 다사다난했습니다. 하지만은 이제 어떻게든 마무리 지으시고요. 내년에 또 좋은 결과 있으시려고 하면은 자신감을 가지셔야 돼요. 그리고 과감함도 있으셔야 되고, 이번에도 장이 올라가면서 다 올라갈 줄 알았는데 몇 가지 종목만 올라가고 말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항상 이 주도주 노리는 거 잊지 마시고 대응해 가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이렇게 우리 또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 해봤습니다. 자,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